준우! 누구죠?
준우, 지원.
야, 준우는 왜 붙여? 에이, 준우니까. 네, 이번에는 깨끗이 보이라 천이 없었는데 여기 잘 보십시오. 여기. 아, 못 보셨죠? 확대해서 보여줘야 하는데 확대하는 법을 제가 몰라가지고.
네, 내가 해. 내가 해.
확대된 거, 네, 여러분 방금 확대한 거 보셨죠? 다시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는 건. 오! 근데 확대한 것 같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빨리 하자.
감사합니다. 주원님. 어허, 저기요, 팽이 이름을 알려주셔야죠. 팽이 이름 알려줘! 팽이 이름 알려줘!
가빠이키.
당신 거부터! 당신 거부터! 예.
대림 바보니의 나이트메어 롱기로스.
발키리.
이건 제우스의 이건 뭐였지? 아, 크라이즈 사타니안 크라이 갤럭시 제우스.
크레이사탕. 크레이지 사탕.
이거 뭐였지? 레전드 스프리건.
유미콘.
아,
유미콘.
기가트 가이아. 얘 라이번. 다음에 얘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유미콘은 얘가 얘인데, 하얀색 종류.
얘는 롱기로스. 빨리 하자. 이거 다 네 팀이야.
다시, 야야야, 손 뭐야? 아,
야, 난 4개야. 난 4개고 닌 8개네.
여러분, 누구부터 할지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여덟, 아홉, 열, 열다.
일단 가빠이키리, 얘 뭐야?
야, 니 15개야.
얘 뭐야 이름?
하나, 둘. 아, 그냥 해.
얘 이름 뭐야?
그냥 해.
아, 순서를 넣겠습니다.
야,
네, 순서를 다 정했습니다. 하겠습니다.
얘가 제일 약한데.
약하니까 매맞을게요. 아, 맞다. 얘도 놔야겠다. 너. 야, 너도 여기 와. 야야야, 너부터 하면 어떡해.
얘 새똥다리.
아, 맛보기.
아니, 이거 연습 게임 아니야. 3, 2, 1.
따다다딴 딴. 잠깐만, 나 유튜브. 아.
3, 2, 1, go.
저 나갔음.
아, 진짜.
제가 한 번은 지네요. 다음 선수.
아, 제대로 해.
아, 다음 선수 아닌가?
아니, 빨리 해.
다시 할게.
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 어째 앞. 3, 2, 1, go. 아, 그렇게 하지.
아니, 여기 누라고 안 나가지고 그렇잖아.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한다.
아, 요렇게라도 하던가.
내가 한다. 야, 내가 한다. 내가.
지원이 오호. 싸우는 장면 확대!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지금 제가 발키리인데 졌거든요.
갤럭시 갤럭시 제어스 아웃 아웃.
어허. 아주 멋지죠? 이 선수 발표해가도 되겠는데요? 예, 발표해.
빨리 하자.
그 다음 선수는 유미콘 대 뭡니까? 유미콘.
롱기로스.
농기로스라면 한 번에 죽여주지.
나이트 롱기로스. 3, 2, 1, go.
아, 제가 지겠군요. 100%군요. 힘내. 아하, 확대를 안 했군요. 확대! 이제 잘 보십시오. 여기서 싸우는 장면이 보여들.
이따가 나이트 롱기로스 필살기 보여줄게. 기가트 가이아.
네, 저는 쓸 거고요. 지원은
제우스.
제워스.
제우스가 제우스야.
아니, 제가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3, 2, 1, go.
지금 이 두 선수가 아니야, 내가 내 거 만졌어.
버스. 아니야.
여러분 보셨죠? 제가 만진 거?
아니요.
다시 미리 보기 해보세요. 다시 보기. 4분 몇 초예요? 4분 25초.
알았어, 다시.
다시 봐보시죠. 아, 아닙니다. 다시 한대요. 보신 분들은 그냥 계속 보세요.
3, 3, 2, 1.
잠깐만.
3, 2, 1, go.
아, 내 거 약하게 했네.
야, 내가 그 대신 내가 더 빨리 했어. 야, 빨리 해. 나도.
야,
넣었어. 그럼 나도.
나 안 넣었어!
넣었어, 이미 넣었어.
야, 너가 정리. 야, 잠깐만, 그거 내 거 아니냐? 내 거 이미 줬잖아!
빨리 해.
한 명 더 내야 해? 난 얘다.
다시 3, 2, 1. 해요, 이거.
뭐하니? 아, 이거 없던 판, 없던 판.
뭐 하세요? 아닙니다.
오, 내 거 아주 멋지게. 야, 늦게 내기 어딨어? 늦게 내기가 어딨냐고.
어디 있긴요? 여기 있죠.
여기 있다. 아마.
감히 절대로 버스트 냈어요? 감히? 이거 하지 마세요.
아, 장애물인데.
빨리 해. 3, 2, 1, go.
야, 너 거다. 네, 주도의 수!
다시 안 박았어. 박아야 돼.
야, 다시 해.
박아야지. 박아야 돼.
야, 맞다. 이름을 안 말하고 있었네.
아니, 안 말해도 돼.
괜찮아.
3, 2, 1, go.
어떤 선수야? 어떤 선수?
무효.
어떤 선수다? 어떤 선수?
아. 3, 2, 1. 3, 2, 1, go.
방금 없던 건. 오, 잘 됐습니다. 확대! 오호.
승리!
는? 아, 이제 약한 애들밖에 없어.
저도 약한 애도 많네.
쓰레기밖에 없어.
쓰레기? 야, 좋네. 두 명 있네. 3, 2, 1, go. 야, 유니콘 애도 네가 졌냐?
다리.
어떡해. 야, 유니콘 애도 어떻게 네가 지냐?
아, 여러분.
3, 2, 1.
제가 계획을 세웠거든요. 이 사람은 뭐 벌칙을 받아야 해가지고 전인데 그 벌칙을 안 받으셨거든요. 알겠습니다. 네.
난 벌칙 받아야 되겠다.
여러분 없던 걸로 하죠.
엉덩이 이런 쓰기지.
여러분 다른 채널 저의 엉덩이 이름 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3, 2, 1, go. 아, 승리!
와, 이거. 아, 알겠어. 빨리 해.
공격, 오. 야, 다시 할래?
아니, 안 해도 돼, 다시.
한 판 더 할 거야. 이거 연습 게임이야, 이거 다 해서.
야, 장난치지 마. 아까 연습 아니라며.
이거 다.
여러분, 시작부터 다시 보시면 지원이가 연습 아니라고 한 모습이 나왔을걸요?
빨리 해. 그럼 뭐, 연습 게임 아니라 해? 그럼 네 엉덩이 일어서게 해야 되니까. 3, 2, 1, go.
야, 너 심하게 너! 너. 아, 네. 여러분, 다른 재밌게 보셨습니까? 다른 채널로 엉덩이 이름 쓰러 갑니다!